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지금 제 휴대폰이 카메라가, 아니, 사진이 잘 안, 동영상이 안 찍혀 가지고요. 아내의 그 폰을 빌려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 농장인데요. 제가 기억하기로는 송이 세 꼬타리 묻어놨거든요. 그 중에 하나일 겁니다, 아마. 아우, 예쁘게 잘 크긴 겁니다. <laughs> 뭐 이거 하나 따가지고 판매하러도 못 가고, 그죠? 일단 더 키우겠습니다. 뭐 제가 먹건 어쨌건 간에 양이 좀 돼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건 아마 아닐 겁니다. 쭉 다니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런데 그 묻어둔 거 두 개 더 남아가 있거든요. 그거 외에는 아마 발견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아내가, 우리 집 선녀가 송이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저는 올라와 바로 옆으로 지나갔는데 못 봤는데, 아, 참 역시 선녀가 송이는 발견을 잘합니다. 웃자고 닦아, 웃자고 따도 되고.
될 것 같아.
어?
나도 될 것 같아.
아, 그러면 놔둬 가지고 내일 모아보자. 나무꾼도 또 핀송이 하나 발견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따야 됩니다. 별로 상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발견했다는 게 중요하지요. 약간 송이를 하나쯤은 발견하고로 놔둬야지. 그래야 재미가 있어 오지. 당신만 다 발견하면 내가 오나 안 오지. 야, 하나 발견했어. 아니, 안 커. 인자 좀 올라왔는데.
아, 올라오는 거야?
올라왔는데.
응. 나는 큰 거 땄어.
큰 거 땄어? 아, 역시 달라. 이걸 닦아 놔둘까?
왜 보자. 이 밑에는 다 봤어, 그러면?
아이고, 밑에 땀만 뻘뻘 흘리고 올라와슈. 아무가 한 개도 못 봤어, 지금까지.
그걸 흘리고 와서 그걸 보는 거야.
아, 그런다.
그걸 안 흘렸으면 못 보는 거야.
이 한번 봐라.
아, 이건 안 해야 되겠다.
나나야 되겠자.
응.
응, 덮어 놓을게.
아, 그래. 거기 하나, 거의 저 옆에서 하나 땄다.
저 옆에서 하나 따서 몇 개 땄는데 한번 보자.
난 좋아.
아, 그래. 한번 보자고. 아, 참. 자, 이거 옮겨 놓으소.
딸랑 이런 걸 따야지.
<laughs> 딸라면 그래. 이런 걸 따야지. 야.
이걸,
하나야? 또 있어?
이런 걸 따야지.
아이고. 야.
저기 하나 또 있어. 근데 딸까?
어디에 있는데?
가보자. 저기.
가보자, 그래. 가보자. 아, 참. 여기가 사흘 전에, 어제, 아래, 이틀 전에요. 송이 두 송이 발견해서 묻어둔 곳인데, 뭐, 잘 크고 있습니다. 그죠? 예, 여기도 하얗게 잘 올라오고요. 역시 송이는 선녀가 발견을 잘하고요. 저는 발견을 잘 못합니다. 일단 이 농장의 송이 탐방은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